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프랑크푸르트 IP-DESK 담당하고 있는 이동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동준 변호사님 모시고 유럽 상표 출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이동준 변호사님 나와 계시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동준 변호사입니다. 저는 지식재산권 전문 변호사이며 약 20년 동안 상표법, 저작권법, 부정경쟁방지법, 디자인 및 특허에 대해 자문해왔습니다.
네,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우선 저희가 본격적으로 유럽 상표 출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변호사님께서 간단하게 유럽 상표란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유럽 상표는 1996년도부터 존재했으며 한 출원 절차 및 등록 절차를 통해서 27개국 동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유럽 상표 출원 전략에 앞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기업분들께서 많이 혼동이 있으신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상표와 상호에 있어서 업체분들이 혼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상표와 상호의 차이를 간단하게 변호사님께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법적으로는 상표는 제품 그리고 서비스를 서로에 구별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상표고, 상호는 말 그대로 기업을 서로 간에 구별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차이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한쪽에는 제품, 이쪽에는 회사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상호를 상표로도 등록을 할 수 있나요? 출원 및 등록을 할 수 있나요, 변호사님?
상호 자체는 등록이 불가능하고 상호명이 동시에 상표로는 출원이 될 수가 있죠.
네. 상호 명의 상표인 간단한 예로 뭐가 있을까요?
많은 회사들이 대부분 상호가 동시에 메인 상표하고 동일하죠. 예를 들어서 나이키, 아디다스, 벤츠, 폴크스바겐, 아우디 회사가 동시에 메인 상표하고 동일하죠.
예. 네, 설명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상표 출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상표 출원을 하실 때 최종 목표는 상표가 무난하게 출원이 되고 또한 등록이 돼서 계속 유지를 하는 게 목적일 텐데요. 이와 관련해서 변호사님께서 국내 기업분들에게 상표 출원 전략으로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것들을 좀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상표 출원 및 상표 등록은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출원하실 수 있는 자유스러운 상표가 그만큼 준다는 얘기입니다. 매일매일. 그래서 일단 상표 출원을 하실 때 전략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게 어떤 지역에서 보호를 받으시고 싶으신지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한 나라 이상 출원하고 등록을 원하시면 마드리드 시스템을 바탕으로 국제 출원을 하실 건지 아니면 각 나라 개별적으로 출원을 따로 하실 건지, 그게 첫 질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말씀해 주신 그런 지정국을 일단은 선정을 하는 게 첫 번째 절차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또 뭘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일단 지역을 선택을 하셨으면 어떤 분류, 어떤 제품에 대한 보호를 받으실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되고, 제품이라고 하면 그 분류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이 분류 작성하시는 것도 중요한 게 제품을 많이 포함을 시키냐, 많이 포함을 시키시면 상표의 보호 범위가 더 커지겠죠. 대신에 너무 많이 선택을 하시면 이의 제기에 대한 가능성 아니면 불사용 무효 소송에 대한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지겠죠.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출원에 있어서 니스 분류를 예를 들어 하나만 선택할 건지 아니면 두 개, 세 개 이상을 또 선택을 할 건지, 그리고 관련된 지정 품목은 꼭 쓰이는 제품을 선택을 할 것인지 아니면 추가적인 제품을 선택을 할 것인지, 이것 또한 국내 업체분들께서 상표 출원을 하실 때 고려하셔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또 어떤 사항이 또 출원 전략으로 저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상표 개발을 할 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가 있지만 대부분 로고를 개발을 하실 수가 있고 단어 자체를 개발을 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로고하고 단어가 섞인 figurative 상표라고 하죠. 개발하실 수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어떤 식으로 보호를 받을 건지 어떤 식으로 출원을 할 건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로고는 로고대로 출원을 하실 수가 있고 단어는 단어대로 출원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하고 로고하고 같이 나와 있는 상표를 따로 그 세 가지를 출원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 끝에 말씀하신 로고와 단어가 합쳐진 상표, 이 경우에 만약 예를 들어 로고만 따로 출원하지 않고 단어만 따로 출원하지 않고 두 가지가 합쳐진 상표를 출원을 했는데, 이 합쳐진 상표 중에 한 부분, 예를 들어 로고 또는 문자를 어떤 제3자가 침해를 했다면 이 합쳐진 상표의 권리로 이것도 제재가 가능한가요, 혹시?
일단 가능합니다. 좋은 질문이고요. 이 전체적인 상표를 보실 때 로고가 식별력이 강하냐 아니면 단어가 식별력이 강한지를 구별을 한 다음에 예, 그거를 거기에 결과를 따라서 침해 소송 아니면은 경고장을 보낼 수가 있겠죠.
예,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 전략으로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변호사님?
네, 이제 그 상표 관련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에 따라서 전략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패션, 그러니까 textile, 뭐 운동화, 모자, 옷 같은 경우는 니스 분류 25류인데요. 25류가 상당히 상표들이 이미 등록돼 있는 상표, 그 다음에 소비자들이 아는 상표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25류 출원을 할 시 이의 제기에 대한 가능성이 기본적으로 다른 류보다는 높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25류로 출원하실 때 다른 류하고 개별적으로 상표 출원을 하시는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50류 자체에서 제품별로 상표 출원을 하시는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운동화만 출원을 하시고 모자만 상표로 출원을 따로 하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솔직히 그렇게 출원을 하게 되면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니스 분류 하나의 제품으로 이렇게 출원을 할 경우 매번 동일한 비용이 발생하게 되나요?
매번 동일한 비용이 발생하는 것은 맞지만 그래도 상표를 성공적으로 등록을 하고 사용하는 게 처음에 부담되시는 비용보다 더 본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궁금한 게 또 있는데요. 이렇게 예를 들어 말씀하신 것처럼 뭐 25류의 모자를 먼저 등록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후에 신발을 또 출원을 하시고 싶을 경우 뭐 혹시 관련된 시간적인 제약이 있는지요?
그런 것은 없습니다.
예.
예, 신출원 하실 때는 개발하신 후 바로 다시 신출원 하셔도 되고요. 그 기존의 상표가 있든 없든 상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변호사님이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그런 전략을 따라서 잘 출원되고 등록된 상표가 있다면 사례로 하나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저희 고객하고 예전에 같이 개발한 상표, 시리즈 상표가 있었어요. 저희 클라이언트하고 같이 음절 유니를 개발을 해서 그 유니를 바탕으로 해서 시리즈 상표를 개발을 했었고요. 이 유니에 관련된 상표마다 관련 제품 패밀리가 적용이 됐었죠.
예.
그래서 시리즈로 5개 상표를 동시에 출원 및 등록을 받은 적이 있었었고, 목적은 뭐 누구든지 아는 아이패드, 아이폰의 애플처럼 볼 때 이 패밀리라는 개념을 만들기 위해서 개발한 상표였죠.
네, 저희 IP 데스크에서 출원 지원드렸던 상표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전략을 짜서 잘 등록된 상표, 우리 기업들이 이 상표를 또 어떻게 그러면 관리를 해야 할까요, 변호사님?
일단 출원은 사실은 이 상표의 시작이고 등록이 된 이후에 하셔야 될 일이 많죠. 일단 제3자가 동일한 아니면 유사한 상표를 출원을 하는지 모니터링 아니면은 검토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럴 시 대응도 생각을 반드시 하셔야죠. 이의 신청을 할 건지 아니면 등록까지 기다리셔서 무효소송을 하실 건지, 어쨌든 본인의 상표를 그만큼 보호를 하시는 데에다가도 중점을 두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상 이동준 변호사님 모시고 유럽 상표 출원 전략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야기 나누어 보았고요. 끝으로 변호사님께서 관련돼서 국내 기업분들께 주시고 싶은 메시지 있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품 개발에 신경 쓰시는 것처럼 아니면 제품의 마케팅과 판매에 신경 쓰시는 것처럼 상표의 개발 그리고 상표의 보호도 똑같이 신경을 쓰시는 게 앞으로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상표 포트폴리오를 장기적으로 만들으셔서 이 포트폴리오를 사실 회사의 이미지하고 회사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licensing을 통해서 사실 자체적인 가치를 따로 만드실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상 이동준 변호사님 모시고 유럽 상표 출원 전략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야기 나누어 봤습니다. 시간 관계상 궁금하신 사항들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을 모두 드릴 수는 없었을 텐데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이메일 또는 전화 등을 통해서 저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다른 지재권 주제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